안녕하십니까, 가을랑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는 종묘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종묘고요. 앞에 이 뭐지 이게 비석이 하나 있고요. 자, 요거는 뭐냐, 종묘 하마비네요. 자, 읽어보시고요. 나는 다 안 읽어요. 본인들 읽으세요. 자, 그리고 여기 경치 한번 보죠. 자, 저기는 세운상가고요. 세운상가고, 그리고 나랑 같이 여행, 나랑 같이 한번 봅시다. 뭐고, 자, 이거는 뭐, 등등등등. 이게 뭐지? 이거는 뭐, 저거는 하천이. 저기는 경복궁, 저기. 자. 아, 내가 오늘은 갈비에 뼈주사 맞아가지고 좀 통증이 좀 없어요. 아우, 뼈주사 맞을 때 엄청 아프대. 뼈주사 내가 맞는데, 저는 뼈주사도 맞는 것도 단골이라 단골로 맞는데, 오늘 너무 아파. 단골 맞아도 엄청 아파. <laughs> 저까지만, 저 앞에까지만 갈게요. 저는 오늘 점심도 안 먹었어요. 배도 고프고 기분이 좀 좋네요. 가슴이 갈비 안 아프니까. 어우, 갈비 안 아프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아우, 갈비 한번 분질 봐요. 얼마나 아픈가. 저녁에요, 둔열기가 엄청 겁이 날 거야. 아유, 막 둔 열는데 그냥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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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소리가 그냥 그저 나와, 그저 나와. 그것도 한 경험자. 나는요, 갈비를 너무 많이 분질 먹어가지고, 그거 나는 경험자, 경험자. 늑골갈비는 뭐 두 대나 이런 거는 뭐 나한테는 아무 게임도 안 들어가. 내가 예전에 11년 전에 갈비를, 늑골갈비를 거짐 다 한 일곱 분질 먹었어, 일곱 개를. 그때는 엄청 아프다. 일곱 개 분질 먹었다는. 병원에서 내가 1년 있었거든, 1년 동안. 그거 나갔나? 왼쪽 다리만 나가. 뭐, 전방 직전인데, 뭐, 뒤에 뭐, 그거 시술하다가 왼손 마비 증세. 등등등등등. 그래가 한남동 순천향대 병원에서 1년 동안 입원했어요. 그 11년 전, 그게. 아마 이거 늑골 두 개는 뭐, 저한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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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껑. 저는 아파도 일하고, 아프면은 뭐, 주사 맞고, 어떻게 차고 일을 합니다. 뭐, 두 개 분지자는 거 뭐, 이거는 별거 아니고. 그때도 일곱 대 나갈 때도 마약 먹고 일했어요. 엄청 내 몸을 혹사해서 혹사. 미련스럽게. 그 지금은 그게 이제 후유증 오고, 또 성면도 많이 했지만, 성면 그거 하지만, 그때 당시는 좀 젊었으니까 내가 힘이 막 팍팍 나온다고 가지고 그때는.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아프지만, 뭐, 걸음걸이 빠르고, 남들보다 엄청 빨리 빨리 걸어요. 또 외국인인가? 외국인 통역, 통역, 통역. Hello. Bye bye. <laughs> 아, 여기도 괜찮아요. <laughs> 이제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아까에서 다시 물어봐야죠. 이집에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한국말, 코리아 조금? 어디서 왔어요?
러시아.
러시아? 오, 좋은 데 왔네요. <laughs> 어, 에? 응? <laughs> 왜? 어, 러시아? 응. 러시아 지금 날씨가 안 더워요? 더워?
아니요. 괜찮아요.
추워?
네. 너무 추워.
지금 춥다고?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자, 오늘도 가을 안개하고 통화, 아, 가을 안개입니다. 자, 저는 배가 고프니까 여기서 살살 걸어가서 광장시장을 갈 겁니다. 이 광장시장이 또 단골집이네. 자, 여기서 종료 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내일 봐요, tomorrow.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이고.